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안녕하십니까, 사마열혈입니다. 송덕수 교수님 제10판 신민법 강의 2회독 399페이지 제3관 법인의 능력 보겠습니다. 사마열혈tv 질자 추천 부탁드리고 유튜브 구독을 권합니다. 제3관 법인의 능력 로마자 1번의 서설. 법인의 능력으로는 권리능력, 행위능력, 불법행위능력을 살펴보아야 한다. 그런데 이러한 법인의 여러 능력은 자연인의 경우와는 본질적으로 다르다. 자연인에 있어서는 모든 사람에게 평등하고 동일하게 권리능력이 인정되나 법인에 대해서는 입법적으로 권리능력의 범위가 제한될 수 있다. 그리고 행위능력이나 불법행위능력도 자연인에 있어서는 그것들의 의사능력 내지 판단능력이 불완전한 경우에 그를 보호하는 제도로 규정되어 있기 때문에 그 400페이지, 여러분 드디어 400페이지 왔습니다. 그러한 관점에서 논의되고 있으나 책의 5분의 1 정도 온 거죠. 법인에 있어서는 어떤 범위에서 어떤 법인의 행위를 할 수 있는가, 행위 능력과 누구의 어떤 행위에 대하여 법인 자신이 배상책임을 부담하는가, 불법 행위 능력의 관점에서 논의되고 있다. 양가로 이번에 법인의 능력에 관한 규정은 특별한 제한을 두고 있지 않은 한 민법상의 비영리 법인뿐만 아니라 모든 법인에 널리 적용된다. 로마 7번의 법인의 권리능력. 민법은 법인의 권리능력에 관하여 법인은 법률 규정에 좇아 정관으로 정한 목적의 범위 내에서 권리와 의무의 주체가 된다고 규정하고 있다. 이 규정에서 법인의 권리능력이 법률과 목적에 의하여 제한됨이 분명하나 그 외에도 법인은 사람과 달리 육체가 없기 때문에 권리능력이 성질상 제한되기도 한다. 양가로 1번의 성질에 의한 제한. 법인은 사람만이 가질 수 있는 권리를 가질 수 없다. 생명권, 친권, 배우자의 권리, 정조권, 육체상의 자유권 등이 그 예이다. 재산 상속권은 성질상 법인이 가질 수 없는 것은 아니나 민법이 상속인을 사람에 한정시키고 있어서 법인은 상속권을 가질 수 없다. 판례. 민법 764조에서 말하는 명예라 함은 사람의 품성, 덕성, 명예, 신용 등 세상으로부터 받는 객관적인 평가를 말하는 것이고, 특히 법인의 경우에는 그 사회적 명예, 신용을 가리키는데 다름이 없는 것으로 명예를 훼손한다는 것은 그 사회적 평가를 침해하는 것을 말하고, 이와 같은 법인 평가가 훼손된 경우에는 그 법인은 상대방에 대하여 불법행위로 인한 손해배상과 함께 명예회복에 적당한 처분을 구할 수 있고, 종전과 같이 소송상 당사자 능력이 있는 비법인 사단 역시 마찬가지라고 할 것인 바, 사람이 갖는 이와 같은 명예에 관한 권리는 일종의 인격권으로서 볼 수 있는 것으로서 그 성질상 일단 침해된 후에는 금전배상이나 명예회복에 필요한 처분 등의 구제수단만으로는 그 피해의 완전한 회복이 어렵고 손해전보의 실효성을 기대하기 어려우므로 이와 같은 인격권의 침해에 대하여는 사전 예방적 구제수단으로 침해행위의 정지, 방지 등의 금지 처분만 인정될 수 있다고 보아야 할 것이다. 양가로 2번의 법률에 의한 제한. 법인의 권리능력은 법률에 의하여 인정되므로 법률은 권리능력의 범위도 제한할 수 있다. 그러나 현행법 가운데 법인의 권리능력을 제한하는 법률 규정은 없으며 약간의 개별 규정이 있을 뿐이다. 401페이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목적에 의한 제한. 민법은 정관으로 정한 목적의 범위 내에서만 법인의 권리능력을 인정한다. 그런데 이러한 명문 규정에도 불구하고 일부 견해는 통설과 달리 이 규정은 권리능력을 제한하는 것이 아니고 행위능력을 제한하는 것이라고 한다. 사견으로 목적에 의하여 권리능력을 제한하는 제34조는 입법론상 바람직하지 않으나 그 규정이 있는 한 그것을 무시하는 해석을 할 수는 없다. 따라서 그것은 제33조의 법문처럼 권리능력을 제한하는 것으로 새겨야 한다. 제34조를 권리능력의 제한 규정이라고 하는 경우에 목적의 범위 내를 어떻게 해석할 것인지가 문제된다. 여기에 관한 학설은 1번에 목적을 달성하는 데 필요한 범위 내라고 하는 견해, 2번에 목적에 위반하지 않는 범위 내라고 하는 견해 로 나뉘고 있다. 그리고 판례는 일설과 유사하게 목적을 수행하는 데 있어서 직접 또는 간접으로 필요한 행위 모두 목적 범위 내의 행위라고 한다.
판례 보겠습니다. 회사의 권리능력은 회사의 설립 근거가 된 법률과 회사의 정관상의 목적에 의해서 제한되나 그 목적 범위 내의 행위라 함은 정관에 명시된 목적 자체에 국한되는 것이 아니고 그 목적을 수행하는 데 있어서 직접 또는 간접으로 필요한 행위는 모두 포함되며 목적 수행에 필요한지 여부도 행위의 객관적 성질에 따라 추상적으로 판단할 것이지 행위자의 주관적, 구체적 필요에 따라 판단할 것은 아니다. 양가로님, 목적 수행에 필요한지의 판단에 있어서 거래 행위를 업으로 하는 영리법인으로서의 회사의 속성과 신속성 및 저명성을 요체로 하는 거래의 안전을 충분히 고려해야 할 것인 바, 회사가 거래관계 또는 자본관계에 있는 주채무자를 위하여 보증하는 등의 행위는 그것이 상법상의 대표권 남용에 해당하여 무효로 될 수 있음을 변론으로 하더라도 그 행위의 객관적 성질에 비추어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회사의 목적 범위 내의 행위라고 보면 상당하다고 할 것이다. 로마자 3번의 법인의 행위능력, 1번의 서설. 법인의 행위능력과 관련하여 법인 자신의 행위가 인정되는가? 그렇다면 누가 어떤 행위 402페이지를 하였을 때 법인의 행위로 되는가를 살펴보아야 한다. 양가로 2번의 법인의 행위. 법인의 본질에 관하여 의제설을 취하면 법인 자신의 행위를 인정할 수 없다. 그 이론에서 법인은 외부의 대리인에 의하여 행위를 할 수밖에 없게 된다. 그에 비하여 실제설에 의하면 법인 자신의 행위가 인정되게 된다. 그런데 실제설을 취한다고 해도 법인이 현실적으로 행위를 할 수는 없기 때문에 어떤 자연인의 법인 행위를 하게 되는데 그 자연인을 법인의 대표기관이라고 한다. 이 대표기관이 법인의 행위 능력의 범위 안에서 행위를 하는 때에 법인의 행위로 인정된다. 법인의 대표기관은 법인의 내부 조직에 의하여 정하여지나 비영리법인에 있어서는 이사, 임시이사, 특별대리인, 청산인, 직무대행자 등이 그에 해당한다. 법인의 대표기관과 법인의 관계는 대리인과 본인 사이의 관계보다도 훨씬 밀접하며 그리하여 이를 대리한다고 하지 않고 대표한다고 표현한다.
그러나 대표는 실질적으로는 대리와 유사하므로 법인의 대표에는 대리에 관한 규정을 준용한다. 법인의 대표기관이 법인을 대표하는 형식에 대하여도 대리 규정이 준용되기 때문에 대표기관은 법인을 위한 것임을 표시하여 법률행위를 하여야 한다. 보통은 A법인 인사 B라고 표시한다. 양가로 3번의 행위능력의 범위. 민법은 법인의 행위능력에 관하여 규정을 두고 있지 않다. 그렇지만 법인의 경우에는 의사능력이 불완전한 문제 삼을 필요가 없기 때문에 법인은 권리능력이 있는 모든 범위에서 행위능력을 가진다고 새겨야 할 것이다. 대표기관이 법인의 행위능력이 없는 범위의 행위를 한 경우에 그 행위는 법인의 행위로 인정되지 않으며 그것은 대표기관 개인의 행위로 될 뿐이다. 따라서 거기에는 표현대리 규정도 준용되지 않는다고 하고 있습니다. 그 법인의 불법 행위 능력이 중요한데요. 요거는 잠깐 쉬었다가 이어서도 하겠습니다.